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어, 기초완성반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삼십일 강 할 차례입니다. 지금 기초완성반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기초완성반의 후반부는 저하고 같이 자평진전 격국론, 일명 격국용신론에 대해서 지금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호신샘이 사주를 풀 때 용신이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 편이에요. 뭐 어쩌다 한 번씩 쓸 때가 있습니다. 그거를 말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얘기를 하는데, 이 용신이라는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누누이 강조했듯이 광범위한 의미로 뭐 사주를 푸는 만능 열쇠 내지는 뭐 나를 좋게 만드는 무슨 핵심 포인트, 이제 이런 식으로 광범위하게 사용을 하는데, 근데 사실 그거 되게 애매한 표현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좋다 나쁘다라는 관점에서 용신을 찾게 되면은 사실 이런 측면에선 좋았지만 저런 측면에서는 나쁘고, 저런 측면에선 좋았지만 또 이런 측면에서는 나쁘죠. 지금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한테는 제일 좋은 게 뭐예요? 그 본인 입장에서는 지금 도박할 돈이 지금 있어야 되는 게 좋은 거죠. 지금 어제 돈을 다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다시 도박할 돈이 생기는 게 그 사람한테는 좋은 운인 거죠. 하지만 먼 발치로 한 발자국 물러나서 그 모습을 바라고 있을 때는 좋은 게 뭐예요? 빨리 얘가 빨리 망해서 도박을 끊고 재활에 들어가는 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오늘 도박을 하겠다라는 나의 마음 입장에서는 도박할 돈이 생기는 게 좋은 일이고, 어, 만약 미래의 나 또는 객관적인 나, 나를 바라보는 나가 있다면 오늘 내가 도박을 못하게 되는 게 좋은 운일 수도 있죠. 마약도 마찬가지일 수가 있는 거죠. 얼마 전에 무슨 사건 반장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보면은 그 도박에 빠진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부모의 보험금을 받아냈는데, 어머니를 죽이고 어머니의 보험금을 받아냈는데 그걸로 또 도박을 해서 싹 다 날리고 나서 이번에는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다가 잡혀가지고 감옥에 있는 사람의 사연이 소개됐는데, 이야, 그 사람 참 대단한 분이죠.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도박을 해서 다 갚으면 되잖아. 그 내가 두 배로 갚아줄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겠죠. 아무튼 세상 일을 좋고 나쁜 걸로 보게 되면 다 요지경인 거야. 어떤 사람한테는 이 당이 당선되는 게 좋은 거고, 어떤 사람한테 저 당이 당선되는 게 좋은 일이고, 또 반대로 이쪽 측면에서는 또 이런 거고, 그, 그 존경하는 그 원효 대사가 그 유명한 스님이시죠. 원효 대사 해골물로 유명하신 분이시죠. 그 원효 대사가 원래 그 신라의 화랑이었어요. 화랑. 그 신라의 화랑이 뭐냐 하면 엘리트 군사단체, 뭐 요즘으로 치면 사관왕, 사관생도, 알오티씨 뭐 이런 거. 옛날에는 이 전쟁이 그 나라의 어떤 주요 산업이자 주요 핵심, 엘리트들이 이제 전쟁을 하는 그 사관생도 쪽으로 많이 갔으니까. 그러니까 그 화랑 관창을 하면서 여러 전쟁에 참여를 했는데, 그 상대편이 이기고 우리 편이 초상집에 빠지고 우리 편이 승리를 하니까 상대편이 초상집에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며 과연 좋고 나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좋으면 쟤가 나쁘고 쟤가 좋으면 내가 나쁘구나. 이거는 상대적인 거구나. 절대적인 좋은 일과 절대적인 일은 존재하지 않는구나. 절대적인 좋은 일, 나쁜 일은. 그래서 그분이 화랑관창을 내려놓고 이제 불교에 귀의를 해서 이제 그 당시에 최고의 철학 공부죠. 이제 그게 이제 불도를 닦게 되는 뭐 이제 그런 형태를 보이는데, 사실 명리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명리학도 좋고 나쁜 거, 좋은은 나쁘는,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이거 분별법을 우리가 배우고, 그 중에서도 이제 용신이라는 이제 표현을 통해서 좋고 나쁜 거를 가리고자 하는 건데, 사실 그 용신이라는 표현을 쓰려면 기준이 잡혀야 돼요. 그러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좋고 나쁜 건데 같은 거죠. 뭐 이럴 수 있잖아. 뭐 돈을 얻었는데 뭐 인심이나 사랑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뭐 큰 명예나 지위를 얻었는데 건강을 잃어버렸을 수도 있고, 가족과의 사랑과 유대를 얻었지만 뭐 현실에선 거지일 수도 있는 거고, 뭐죠? 뭐 마음의 평화를 얻었지만 높은 지위 직급에서 잘려서 큰 불명예스러운 일을 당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측면이죠. 뭐 이게 부족해지니까 요게 많아지고, 요거를 채우니까 요게 부족해지고, 뭐 그런 형편이잖아요. 우리나라 그 역대 검찰총장 중에 이원석 총장이었나? 좀 특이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저 정부에서 하지 말라는 수사를 막 했다가 이거 댓글 수사를 했죠. 국정원 댓글 수사를 했어요. 근데 원래 국정원하고 검찰은 약간 한 팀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 되게 소신이 있었던 검찰총장이, 그 검찰총장이 소신이 있으면 그 더 올라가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네, 그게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좀 이상하죠, 요즘에. <laughs> 그러니까 그, 그 이원석 검찰총장은 그 소신 있게 뭐 댓글을 선거 때 댓글 공작하면 안 되지 해가지고 수사를 했어. 그래가지고 안기부, 그 안기부장이 구속이 되고 이제 관련된 사람들이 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죠. 근데 그게 참 대단하신 분이죠. 근데 이원석 총장은 대통령이 되신 게 아니고 그분은 강제로 옷을 벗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좀 치사한 방법으로 옷을 벗게 됩니다. 왜? 사생활을 캐가지고 정부에서 그 이제 안기부에서 공격을 한 거죠. 국정원에서 그 검찰총장을 샅샅이 캐비넷을 열어가지고, 요즘 캐비넷이란 말이 유행하죠. 샅샅이 뒤져가지고 이 사람이 혼외자가 있다는 사실을 싹 까발려서 망, 국민 망신을 줍니다. 근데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뭐 발뺌을 하고 오리발을 내밀고 그런 일 없다 할 텐데 디엔에이 검사 막 하자 그럴 텐데, 이제 그분은 깨끗하게 인정하고 죄송하다라고 사죄를 하고, 그게 이십 년 전 일은, 이십, 삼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검찰총장에서 깔끔하게 내려놓습니다.
참 그런 분이 대통령을 하셔야 되는데. 아무튼 저기 그분이 그러고 나서 삼, 사 년 후에 그분이 화가로 복귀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검찰총장 출신, 평생 법을 공부하고 그 범죄자들과 싸웠던 분이 아, 보니까 예술가였던 거야. 그림을 그리는데 뭐 그게 어떻게 이, 삼 년 배워서 그린 거겠어요? 자기 내면에서 올라온 그림이지. 원래 자질이 있었던 거지. 그림 화가로 전업하셔서 미국에서 전시회도 가지시고 한국에서 전시회를 가지시고 이제 기자들이 그 전시회를 갖는 그 전직 검찰총장한테 가서 아니 다시 복귀를 정치계에 안 하시고 화가로 사실 겁니까? 그래서 아, 난 지금이 너무 행복해. 아, 나, 나 진즉부터 이거 할 걸 그랬어. 아, 내가 왜 그렇게 골치 아픈 일을 했을까? 네, 그 기사를 보면서 아, 이분이 신선이구나. 네, 그런 생각을 가졌었어요. 그러니까 검찰총장에서 불명예스럽게 물러난 것은 좋은 일일까 나쁜 일일까라고 보자면은 그 단기적인 측면만 보자면 매우 안 좋은 일이고 매우 나쁜 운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분이 화가로서 자기의 행복을 찾게 된 것은 또 그 사건으로 보자면 또 그건 좋은 일이야. 그러니까 결국 인생이 다 새용지마죠. 좋은 일과 나쁜 일은 끝에 가봐야 아는 거야. <laughs> 어, 사실 끝에 가봐도 모르지. 다음 생에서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러죠. 뭐 그런 거 있잖아. 부자 되기 직전에 부자 될 준비 다 했는데 부자 되기 직전에 뭐 억울하게 병으로 또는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쳐. 그 사람은 다시 태어나면 태어나자마자 바로 바로 부자 돼요. 그 보면은 그 이십 대 초중반에 청년 부자 되신 분들 있죠. 뭐 가게를 다섯 개를 냈다, 신촌에 열 개를 냈다. 아, 그 사람은 어디서 장사를 배웠을까? 어디서 배우긴 전생에서 장사 기술 다 배우고 다 익혀놨는데 이제 딱, 딱 그 절묘한 순간에 죽었어. 영혼들이 어떤 생각을 했겠어? 나이 먹어서 부자 되느니 다시 태어나서 젊어서 부자 돼야지. 뭐 이런 생각 가지지 않았을까? 저는 가끔 상담하다 보면은 뭐 이십 대 중반인데 지금 오십억 투자를 받아가지고 무슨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 뭐 홍대에서 매장 일곱 개를 운영하는데 지금 몇 개를 더 내려고 하고 있는 청년 부자들. 근데 진짜 그걸 그런 걸로 사기 캐릭터라 그래요. 사기캐. 사기 캐릭터 같은 분들을 만나면은 아, 돈 벌 준비 다 해놓고 죽었구나. 그래서 이번 생에는 태어나서 스무 살 되니까 바로 그 자리를 찾는구나. 바로 그런 분들 계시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케이스 중에 어떤 분은 그 대학교 사 학년 졸업반을 앞두고 경영과를 나왔는데 졸업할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거 슬픈 일이죠. 근데 아버지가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셔서 사장님이셨어. 꽤 괜찮은 중견 사업체를 운영하셨는데 대학교 졸업하기 직전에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 아들은 대학 졸업하자마자 사장 됐어.
아버지가 운영하던 회사의 사장님이 됐어. 그러니까 그분은 중간 생략 사장님인 거야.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듣고, 아, 당신의 전생이 바로 아버지고 아버지가 회사를 일궈놓고 그 다음에 아들이 그거를 이어받는 형태인 거죠. 뭐 다 늙어서 회사를 차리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사회, 그, 나, 나 사회생활 하기 전까지만 아버지가 회사 일구고 계시고 나 사회생활 딱 시작하면 그 회사 바로 내가 운영을 할게. 뭐 그런 느낌 같은 거죠. 그게 이제 저기 타고난 부자 같은, 그 대신에 고생하는 나를 만들어 놓은 거죠. 고생하는 나, 수확을 하는 나, 뭐 이런 관계인 것 같아요. 세상에 좋고 나쁜 일을 표현하면서 제가 좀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좋고 나쁜 일은 단기적으로 보느냐 장기적으로 보느냐, 이런 관점으로 보느냐 저런 관점으로 보느냐, 나의 개인적 관점으로 보느냐 전체 사회적 관점으로 보느냐 제삼자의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좋고 나쁜 거는 전부 달라. 그러니까 사실 이 용신이라는 거는 좋고 나쁜 거의 기준을 잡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끔 사주 해석을 할 때 이 사주는 금전적 측면에서 이운이 유리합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이운이 좋, 무조건 좋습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는 안 해요. 물론 그 전에 그 상담자가 아, 전 딴 거 다 필요 없고 전 언제 돈을 많이 법니까? 저 돈만 벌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일단 중요한 건 돈 잘 버는 운이 좋은 운인 거지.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돈 잘 버는 일을 많이 경험해보고 나면은요, 이제 좋아하는 일이 바뀌어요. 아, 이제 좀 쉬고 싶습니다. 안식을 찾고 싶습니다. 인정받고 싶습니다. 명예를 얻고 싶습니다. 뭐 이런 분들은 명예를 얻는 관운이나 인정을 받고 좀 쉬고 싶은 인성운이나 사람들을 얻고 싶습니다 하는 비겁운이 또 이제 좋은 운이 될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좋고 나쁜 거는 전부 동상이몽이고 전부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이 격국용신의 용신법은 그 사주의 주제와 테마를 얘기하는 거지 그 사람의 개인적 행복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즉 그 사주의 사회적 역할을 보는 거예요. 누구 관점에서? 개인의 관점이 아니라 신의 관점에서, 전지적 작가 시점 같은 거죠. 소설책을 쓸 때 일 인칭 시점이 있고 전지적 작가 시점이 있어요. 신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꾸며나가는 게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요 자평진전 격국론은 그 누구 기준 용신이냐면은요, 신 기준, 신 기준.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자평진전 격국론의 편관격 같은 경우에는요, 어, 편관격이요? 그러면 편관이 용신인가요? 그렇지. 이 편관격의 주 목적이 뭐예요? 너 고생 좀 하면서 사회에 공헌 좀 하라는 거죠. 너 힘들고 어려운 일 좀 하면서 <laughs> 사회의 명예를 좀 높이라는 말은 헌신 좀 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너 고생 좀 해라. 명예를 줄게. 이게, 이게 그, 그 사람 좋은 거야? 신이 좋은 거야? 신이 좋은 거야, 그거. 그 사람 좋은 게 아니고. 이순신 장군 열심히 일하셨어. 이순신 장군 개인적으로 그거 행복한 일이야? 그게 에고 입장에선 죽을 맛인 거야. 왜 나보고 열두 척 가지고 적의 수백 척을 물리치라는 겁니까? 아, 나한테 수백 척을 주시지 왜 나한테 열두 척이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야, 열두 척으로 이백 척을 때려 부숴야 네가 영웅의 여정을 갈 수가 있는 거지. 이제 그런 관점이라고 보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의 좋고 나쁜 관점이 아니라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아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의 사회적 소명. 그래서 이거를 직업 관점으로 많이 봐요. 예, 그래서 보통 사주를 보시는 분 중에 저는 무슨 직업을 가지는 게 좋습니까? 그러면 아, 당신은 정인격이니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겠소. 당신은 정재격이니 편관격이니 무슨 일을 하면 좋겠소. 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무래도 사주 상담에서 이런 요소들이 기본적 요소로 들어가니까 우리 명리를 배우는 사람들이 자평진전 격국론은 좀 기본적으로 충분히 배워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만 좀 제가 좀 말이 많죠. 좀 폭넓게 배경 이해해 가면서 응용법까지 좀 함께 배우자라는 측면에서 이 코너를 좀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삼십일 강은요, 격국론 한 다섯 번째 정도 시간 되는 것 같은데, 그 격국론에서 되게 중요한 개념인 순용과 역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현대식 말로 바꾸면 참 좋겠는데, 근데 이제 옛날 한자식 표현으로 이제 용어들이 대부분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익숙해져야죠. 순용이라는 말은 뭐 순순히 받아들인다. 순순히 받아들인다. 용자가 쓸 용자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순하게 쓴다 정도인 거고, 역용이라는 거는 거꾸로 쓴다. 역발상 할 때 이제 거꾸로 사용한다. 앞으로 가라 그러면 뒤로 가게 하고 뒤로 가라 그러면 앞으로 가게 한다. 이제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격의 순용과 역용의 개념은 기본적으로 격국용신인 월지 또는 월지에서 천간으로 투출된 거를 그 사주의 중심 테마인 격국용신으로 잡는데, 이 격국용신이 나를 힘들게 하는 흉신 계열이면 이거를 좀 두들겨서 조절해서 써야 한다라는 게 역용의 개념이고, 이 격국용신이 그냥 있는 그대로 썼을 때 나한테 유리한 좋은 기운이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이게 가공하거나 변형해서 쓰지 말고 있는 그대로 쓰시오 같은 거예요. 그, 그 조절해서 쓰는 게 자동차로 치면은 그게 저, 저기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이, 그죠? 이 조절해서 쓰는 게, 있는 그대로 쓰는 게 순정품 이용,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 자동차를 그 가공하지 마시오, 순정으로 써야 됩니다 라는 용도의 차가 있고, 이 차는 당신의 취향에 맞춰서 알아서 튜닝해서 쓰시오, 디아이와이해서 쓰시오, 뭐 이런 게 있어요. 우리 저 프린터 같은 거 사면, 에이치피 프린터 사면은 거기 주의사항, 반드시 정품을 사용하시오, 카트리지 분해하지 마시오, 뭐 사제 키트 쓰지 마시오, 뭐 이렇게 써 있죠. 그게 무슨 말이야? 순용해서 써라. 내가 좀 쓰라는 대로 쓰고 가공 성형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쓰라는 소린 거고, 또 어떤 디아이와이 제품 같은 경우는 고객의 취향에 맞춰서 변형해서 쓰시오.
음식 밀키트 같은 경우도 여기에 양념 다 조절돼 있으니까 그냥 물에 붓고 끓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라는 밀키트도 있고, 어, 당신의 구미와 취향에 맞게 뭐 파와 대파와 뭐를 매우시면 양념 조절해서 쓰시오. 맵다고 뭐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넉넉히 넣어드렸으니까 당신 조절해서 쓰시오 라는 식으로 조절해서 쓰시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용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그, 즉 격국용신을 생하거나 보호하여 쓰라는 형태고, 요 역용이라는 말은 격국용신을 그대로 쓰면 힘드니까 당신이 적당히 조절해서 쓰라는 말인데, 조절을 생극제화로 바꾸면 뭐죠? 극이죠. 극. 조절해서 쓰시오. 극, 극. 그러니까 극해서 쓰라는 거야. 극해서 쓰라는 거. 그래서 이 사주에 일단 격을 찾아서 이게 사길신격인지 사흉신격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서 사길신격일 경우에는 해당 용신을, 격용신을 생하거나 보호하는 글자를 상신이라고 해서 좋은 글자, 좋은 기운이라고 표현하고, 자평진전 격국법이 아닌 다른 용신법에서는 보통은 그런 글자를 용신이라고 칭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형태로 보면 되죠. 그러니까 얼마 전에 끝난 드라마 중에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고려 거란 전쟁에서 왕이 누굽니까? 현종이죠, 현종. 그 고려의 세종대왕이라고 불려지는 그 현종을 중심으로 그 현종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돕는 사람들이 나타나죠. 뭐 최고의 주인공은 강감찬인 거고. 맞죠? 강감찬이죠? 예, 귀주대첩 강감찬 맞, 아닌가? 아니, 아, 네, 맞을 거야, 강감찬. 네, 주인공이 최수종, 최수종. 음, 그죠? 최수종은 하여튼 이번에 왕으로 안 나오고 어떻게 왕을 돕는 상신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고려 거란 전쟁에서 왕, 그 왕이 누구냐 하면 현종인 거고, 그러니까 격국용신법으로 그 드라마를 보게 되면은 왕이 성군이기 때문에 그 왕을 돕는 사람들이 좋은 신하다. 그래서 현종을 돕는 강감찬이 상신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기준을 빼고 그냥 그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은, 자, 이 드라마 주인공 누구예요? 그러면 최수종이요. <laughs> 그러겠죠. 네, 강감찬을 주인공이라고 보겠죠. 아니, 왕은 들러리인 것 같고 강감찬이 다 했는데요. 왕이 뭐 한 게 뭐 있어? 다 강감찬이 한 거지. 다 강감찬이 하라는 대로 왕을 했을 뿐이고, 강감찬이 위기에 처했을 때 군대 몰고 가서 싹 왕을 구해냈잖아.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그 왕을 보호하는 호위무사가 있어요. 아, 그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위기의 순간 때마다 왕 옆에 붙어가지고 왕을 해치려고 하는 자들을 이렇게 그 다 제거한 그 유명한 장군이 계시는데, 이름이 좀 특이한 분인데 이름이 기억 안 나네.
하여튼 그분들이 한쪽은 왕을 도와주고 생해주고 또 한쪽은 왕을 호위해주고 보호해주고 왕을 극하려고 하는 존재를 가서 극해버리고 이런 존재. 그래서 그 고려 거란 전쟁은 용신과 두 개의 상신이 배합이 잘 돼서 위기에 처한 이 용신 그 성군을 그 구해낸다. 뭐 이런 스토리와 같은 거죠. 사주에서 격국용신을 왕으로 보고 그 왕을 돕는 글자를 신하로 보는데 그걸 상신, 그래서 용신, 상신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용신, 희신, 기신, 구신, 한신 이런 표현은 격국용신에서 쓰는 표현이 아니에요. 그건 이제 다른 용신법에서 쓰는 표현인 거죠. 자, 그래서 용신과 상신으로 구분을 한다. 일반적으로 상신이라고 하는 요소들은 다른 용신법에서는 용신이라고 표현될 때가 많다. 이제 이런 것들이 차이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격의 순용과 역용 좀 보도록 하죠. 자평진전은 각각의 오행십성을 일간에게 좋은 것, 길신, 나쁜 것, 흉신으로 이분법으로 미리 정해놓고 너네들 머리 아프지? 내가 정해줄 테니까 이 공식대로 풀어. 친절한 학문이죠. 물론 현실하고는 약간 괴리가 생깁니다. 이게. 그 오행십성들이 격을 이루면 길신의 격과 흉신의 격으로 구분하여 이들을 달리 취급한다. 이 취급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사주는 용신을 순용해야 되는 사주구나, 이 사주는 용신을 역용해야 되는 사주구나, 이런 식으로. 자, 길신격은 용신을 순용하여 쓴다. 근데 어떤 게 길신격입니까? 라고 하면은 식신격, 재격, 정관격, 정인격. 재격은 정재격, 편재격, 정편재, 혼잡격 다 포함이에요. 자, 식신, 이게 식재관인이라고 하죠. 식재관인, 식신격, 재격, 정관격, 전인격을 길신격. 우리가 저 길신, 흉신이라고 이제 보죠. 이게 월지에 있으면 격을 이루는 거예요. 자, 흉신격은 용신을 역용하여 재화하여 쓴다. 재화, 조절해서 복어의 독을 빼서 어, 냄새나는 돼지고기에 냄새를 빼서 뭐 이런 형태. 그냥 쓰면 안 되는 거를 먹기 좋게, 먹기 어려운 게를 좀 이렇게 이게 잘 조절하고 다듬어서 먹기 좋게 만들어서 그냥 먹으면 가시에 찔리니까 이렇게 재화해서 쓴다 같은 거예요. 자, 상관격, 편관격, 편인격, 양인격에 해당되는 요소들입니다. 얘네들은 역용, 옆에 있는 식신, 정재, 편재격, 정관격, 전인격은 순용하여 쓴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일간은 용신이라는 배, 숙명의 몸을 싣고 상신이라는 안내자의 도움을 받아 인생을 항해하는 존재다라고 이제 자평진전에서는 이제 옛날 표현을 좀 멋지게 시적으로 표현하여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용신은 너의 숙명이다. 뭐 도피하려고 하지 말고 너가 재격이면 뭔가를 소유하고 다루고 관리하는 일을 하고, 관격이면 어떤 명예와 지위와 간판을 통해서 조직에 함께 움직여보는 일을 하라. 인성격이면 공부 학문 자격을 따서 어, 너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보라 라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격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길신격에 대해서 표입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 머리에 잘 안 들어올 때는 이렇게 이제 표를 보면서 한동안 익숙해질 때까지는 표를 보면서 가시면 돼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그 옛날 책들은 이 표 이런 거 없죠. 옛날 고서에는 그냥 이걸 다 한자로 서술을 해놨어. 와, 한글로 써, 한글로 서술해도 어려운데 한자로 서술을 해놓으니까 이거 일이 다 풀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 이거를 아주 보기 쉽게 이 한 일주일 끙끙대야 될 거를 단 일 분 만에 표로 이렇게 지금 한눈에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자, 네 개의 격이 있어요. 식신격, 재성격, 정관격, 정인격. 요거를 사길신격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요거는 순용해서 쓰라는 거예요. 용신이 사길신이다. 그 사주의 핵심 중심 테마가 사흉신이다. 사회가 너보고 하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사길신의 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상신. 상신은 왕을 돕는 신하다. 뭐 이거를 뭐 희신, 길신 뭐 이런 식으로도 다양하게 표현을 하는데, 이 자평진전법에서는 딱 용어를 상신이라고, 왕을 돕는 글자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쓰는 방법들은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이거는 좀 구체적인 건 그냥 참고 정도만 하고, 있으면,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구나. 두 개 다 있을 수도 있고 뭐 한 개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용신이 약할 때와 용신이 강할 때, 자, 보통 기본적으로 격국 하나를 중심으로 두 개의 상신, 이 길신격에서는 두 개의 상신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용신을 생하는 기운과 용신을 보호하는 기운, 바로 용신의 다음 글자죠. 자, 그래서 용신의 기운이 약할 때는 용신을 보호하는 것보단 용신을 생하는 기운이죠. 아직 왕이 어리고 그러면은 일단 왕이 잘 클 수 있도록 막 왕을 도와주고, 왕이 무슨 사업을 하겠다 그러면 제가 다 사업 계획 짜서 추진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드리는 거죠. 용신이 약할 때는 생의 기운이 좋고, 용신이 강할 때는 보호를 해주는 기운이 좋다 같은 거죠. 왜 보호를 해줘야 돼? 잃을 게 많으니까. 용신이 강하면 잃을 게 많거든. 자, 부자가 아닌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주려면 생해야 되는 거고, 부자가 많이 된 사람은 이제 잃어버릴 거나 뺏길 게 많으니까 안 뺏기거나 누가 도둑질하지 않게 그 왕을 보호해줘야 돼. 보디가드를 좀 해줘야 되는 거죠. 대신 보디가드를 하려면 왕 입장에서는 비용이 들죠. 경호 인력들이 들어가잖아. 근데 왕이 지금 돈도 없고 지금 아직 부자도 아닌데 보디가드를 두는 거는 무리죠.
그러니까 왕이 아직 돈이 없고 뭐 지금 어리고 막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왕을 부자로 만드는 기운이 좋은 거고, 왕이 그 용신이 지금 힘이 단단하고 막 뿌리도 있고 근도 있고 주변에서 도와주고 할 때는 그 왕을 보호하는 글자가 필요하다. 보호하는 글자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다음 십성이에요. 인성인 경우에는 다음 십성이 비견겁재죠. 재성인 경우에는 다음 십성인 관성인 거죠. 식신상관인 경우에는 다음 십성인 재성이 그거를 보호하게 되는 겁니다. 자, 식신격. 그러면 식신의 앞 뒤에 있는 십성, 앞 뒤에 있는 십성이 상신이 되는 거예요. 원리는 간단하죠. 식신의 전 단계가 뭐예요? 비견겁재죠. 그래서 비겁이 식신을 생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비견 또는 겁재가 상신이 되는 겁니다. 비견은 일간하고 같은 비슷한 존재가, 겁재는 일간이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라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다음, 식신을 보호하는 기운은 재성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 상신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